어제 흑자헬스가 게시물에 본인 유튜브 게시물에다가 그 일본 예전에 그 방사능 유출 있었을 때 먹어서 응원하자 이 말 따라해가지고 먹어서 혼내주자 이렇게 하면서 자기 닭가슴살 볶음밥 파는 거 이거 올려놨더라고요. 그러면서 뭐 할인율만큼 자기가 그 닭가슴살 판매 업체에다 보상을 해주겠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자, 그 예전에 흑자가 뭐 닭가슴살 뭐 흑닭볶음밥 뭐 지금 사 먹으세요 하면서 홍보할 때 들어가서 봤던 가격이 있거든요. 그 할인한다고 들어가서 보라고. 근데 그 할인 가격이랑 똑같은 거예요. 들어가서 보니까. 근데 그 흑자가 이제 그 할인율만큼 자기가 보상을 해주겠다, 그 회사에. 보니까 보통 30% 정도 할인이 들어간 것 같은데, 제가 그걸 보고 느낀 점이 뭐냐면, 아니 정가에서 30% 할인된 걸 본인이 커미션 받는 걸 안 받는다고 한 게 돈을 뱉는 거라고 한 건가, 아니면 커미션이 분명히 있을 거 아니에요. 그 물건을 파는데 만약에 정가 뭐 10,000원짜리야. 10,000원짜리를 내가 팔 때 뭐 커미션을 30% 받아 3,000원을 받는다. 근데 지금 할인율이 30% 들어갔으니까 내가 커미션을 안 받는 게 그 회사한테 돈을 주는 게 아니라 안 받는 거잖아요. 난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. 그 회사한테 할인된 만큼 자기가 돈을 보상하겠다고 했는데 그 보상한다는 뜻이 그 커미션을 빼고 얘기하는 건가? 제가 지금 말하면서도 <laughs> 이게 뭔 개소린가 하는데, 그러니까 내가 10,000원짜리를 팔면 내가 3,000원을 커미션을 받아. 근데 지금 할인율이 50%라고 쳐요. 50%. 그럼 내가 3,000원을 커미션을 받는데 2,000원을 내가 더 내주는 거야. 이렇게 얘기를 해야 정확한 건데, 제가 할인되는 만큼 다 흑자가 보상하겠습니다. 제가 보상하겠습니다. 제 뭐 사죄의 마음으로 그렇게 하는 겁니다. 이렇게 하는 건 개소리라는 거죠. 제가 커미션 받는 거 제외하고 어느 정도를 보상하겠습니다. 이렇게 얘기해야지 정확한 건데, 지금 보면 그냥 할인되는 것만큼 자기가 다 보상한다고 얘기를 했잖아요. 이거 거짓말이죠, 거짓말. 그 머시미한테 연락 안 왔다고 거짓말 하다가 보니까 본인이 차단해놨었잖아. 그러니까 흑자헬스는 입만 열면 구라야. 입만 열면 구라. 자기가 욕했던 용찬우랑 똑같아요. 제가 봤을 때 약간 소시오패스끼가 있는 것 같아요. 네, 소시오패스끼가. 그러니까 씨 나이 40 먹고 주변에 친구가 한 명도 없지.
주변에 어렸을 때부터 친구 한 명도 없자고 본인이 얘기하잖아요. 그 어렸을 때 그 흑자 얘기 중에 하나가 자기가 에버랜드인가 그 놀이공원을 갔는데 돈이 없어서 놀이기구를 못 타는데 자기 친한 친구들이 그래 저거 놀이기구 뭐가 재밌냐 이러면서 자기랑 같이 놀이기구 안 탔던 친구들이 있다고. 그래서 그때 댓글이 뭐였냐면 그 라이브 방송 중에 댓글이 와, 그 친구들 진짜 멋있다. 지금 평생 가고 있나요? 그 친구들 지금 다시 만나고 있나요? 근데 그 친구도 한 명도 안 만난데 5명인가 자기가 있다고 했는데 그게 뭐야. 그 나르시스트 <laughs> 주변에 친구가 없다며. 제가 요번에 다시 한번 이 상황에서도 자기 닭가슴살 팔려고 하는 이 미친 사이코를 보고 느꼈습니다. 흑자는 완전 나르시스트다. 진짜 럭키 용찬우가 맞네요. 진짜 운이 좋았다. 말 잘하는 건 인정인데 그렇게 따지면 용찬우도 영상 편집은 잘하잖아. 네, 럭키 용찬우 흑자헬스. 그래도 덕분에 이렇게 유튜브 찍으니까 고마워. <laughs>